안녕하세요, 루크입니다. 마음 공부나 영성, 실존주의 철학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마 대부분 그 시작이 바로 끌어당김이었을 것 같아요. 왜냐면 생생하게 상상만 하면 현실될 수 있다라는 게 마치 판타지 영화 속 주인공이 된 것 같은 낭만도 있고, 또 내가 처한 부정적 현실이 단숨에 해결될 수 있을 것 같은 기대도 들기 때문에 아무래도 관심이 쏠리기 마련이겠죠. 저 역시도 그랬던 시절이 분명히 있는데요. 지금은 무언가를 특별히 이루려고 애쓰지도 않고 그저 내면에서 올라오는 욕구를 그대로 표출하면서 주어진 현실 속에 내가 택할 수 있는 최선의 선택만을 한 다음 현실에 내맡기는 그런 삶을 살고 있는데요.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끌어당김 관련 컨텐츠를 다루는 다른 채널과는 다르게 카르마와 내맡김을 핵심 키워드로 다루는 영상을 만들고 있어요. 제가 끌어당김이 뭐 전혀 터무니없는 개념이라 생각하는 것은 결코 아니고요. 다만 이것저것 끌어당겨서 손에 쥐어봤더니 제가 생각했던 것과는 아주 많이 다르더라고요. 어벤져스나 어바웃타임 같은 타임 슬립 영화를 보게 되면은 자주 나오는 것 중에 이런 게 있잖아요. 내 현실이 마음에 들지 않아 과거로 돌아가 무언가를 바꿨더니 그 행위로 인해 또 다른 문제가 생겨버리는 그런 일들이 있죠. 우리가 사는 현실도 마찬가지더라고요. 내가 머리로 생각한 것들을 손에 쥐려고 발버둥 치려고 하다 보면은 모든 게 제로섬인 자연의 섭리에 따라 잃는 게 하나씩 둘씩 생기는 그런 느낌이 크더라고요. 그런데 오히려 내 머리가 아니라 심장이 원하는 선택지를 하나씩 밟아가다 보면 어느새 온 세상이 잘한다 잘한다 하면서 도와주는 그런 느낌이 드는 거예요. 그런 적이 정말 많았는데 가장 기억에 남는 경험담을 들려드리자면은 제, 저는 대학생 때 지방의 한 대학에서 화학공학을 전공하고 있었고, 대학교 삼 학년 때쯤부터 어, 훗날 대학원에 진학을 해서 박사까지 한 다음에 훌륭한 연구원이 되어봐야겠다라는 꿈을 꾸기 시작했어요. 그런데 제가 생각할 때 훌륭한 연구원이 되려면은 국내에 있기보다는 해외로 나가야 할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들었거든요. 그런데 정말 광기였던 게 뭐냐면 제가 정말 소위 말하는 월드 클래스 명문대에만 원서를 넣었어요. 세계 대학 랭킹을 화학공학 기준으로 본다면 우리나라의 화학공학 수준이 이미 세계적인 수준인지라 국내 서울대나 뭐 카이스트보다 더 위에 있는 학교가 사실 몇 개 없거든요. 그때 당시에는 한 열 개 남짓했던 것 같아요. 당시에 저는 정말 해외라는 거에 큰 의미는 두지 않았었고 정말 그 연구 환경과 거기서 나오는 성과 이런 거에만 주목을 하고 서울대나 카이스트보다 더 위에 있는 그 열 몇 개 학교에만 이제 원서를 넣었어요. 제가 학점이 그렇게 높은 것도 아니거든요. 한 상위 오십 퍼센트 정도? 감히 중간다리 학생이 대체 무슨 자신감으로 그런 짓을 했는지는 정말 아무도 이해를 못했어요. 지도 교수님마저도 너희가 안 된다. 너 학부 학점이 그 모양인데 무슨 그런 명문대 너가 합격하겠다고 하는 거냐. 이런 말도 들었는데 어, 저는 솔직히 아무런 타격이 없었어요. 왜냐면은 왠지 될 것 같았거든요. 그리고 제가 원서를 넣은 학교 중에서 가장 가고 싶은 학교 한 군데가 있었어요. 그 학교는 이제 미국은 아니고 싱가포르에 있는 모 유명한 대학인데, 그 학교 같은 경우에는 캠퍼스가 어떻게 생겼는지 영상으로 직접 보면서 틈틈이 자기 전에 시각화를 했고요. 내가 그 캠퍼스를 거닐고 수업도 듣고 연구실 생활도 하고 이런저런 모습을 늘 상상했던 것 같아요. 싱가포르 관광하는 브이로그 같은 것도 챙겨보면서 내가 그 나라에 있는 느낌도 좀 받아보고 그 나라의 습한 공기도 한번 느껴보고 그랬는데, 결과적으로 정말 내가 싱가포르 가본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기도 하고, 지금도 사실 제가 싱가포르 가본 적이 있는지 없는지 좀 헷갈릴 정도예요. 그만큼 이미 어, 익숙해질 정도로 시각화를 했다라는 거예요. 끌어당김이란 거를 의식하고 했던 건 아니고 그냥 그 기분을 느끼고 싶었기 때문에 그냥 저도 모르게 무의식 중에 그런 행동을 했던 걸로 기억해요. 아무튼 그렇게 시간이 흘러서 어느 날 이메일 한 통을 받았어요. 제가 가장 가고 싶었던 싱가포르의 그 학교에서 연락을 받았습니다. 합격을 축하한다고요. 진짜 얼마나 기뻤는지 모릅니다. 어떻게 이런 일이 다 있나 싶을 정도로 너무너무 좋았거든요. 진짜 부모님도 너무 좋아하시고 집안에 난리가 났는데 그 기쁨이 그렇게 오래 가진 않았어요. 왜냐면은 한 가지 문제가 생겼거든요. 대학원은 대학이랑 조금 다르게 합격한다고 끝이 아니라 연구실 배정을 받아야 돼요. 같은 학과 안에 있다 하더라도 뭐 적게는 뭐 한 대여섯 개, 많게는 뭐 삼사십 개의 연구실이 있거든요. 그 연구실마다 연구 분야가 천차만별이라서 어느 연구실 가냐에 따라서 본인의 연구 분야가 달라지고 인생이 달라져요. 그렇기 때문에 연구실 배정이 어쩌면 어느 학교를 가느냐보다 훨씬 중요한 건데, 저는 배터리 외의 분야를 생각해 본 적은 없었는데 저에게 오퍼를 준 교수님들의 연구 분야는 제가 정말 관심 없는 분야인 거예요. 배터리 연구실에 계속 메일을 보내면서 어, 남는 티오가 없느냐, 나 정말 잘할 자신 있다, 이런 식으로 메일을 보냈는데 끝내 답이 오지 않더라고요. 그리고 설상가상으로 코로나십구까지 터지면서 하늘길이 마비가 되는 그런 사태마저도 발생했어요. 진짜 세상으로부터 억까를 당하는 기분이 들기도 하고, 이 온 세상이 나더러 여긴 너가 올 곳이 아니야 라고 말을 하는 것 같은 기분이 들더라고요. 그러면서 어느 순간 아, 어딘가 뭔가 잘못됐구나라는 느낌이 들기 시작했어요. 저는 관심이 없더라도 제게 관심을 보내는 그 교수님에게 아, 교수님 너무 연구가 인상적이네요. 저도 같이 꼭 연구하고 싶습니다. 뭐 이런 식으로 거짓말을 했다면 뭐 진학할 수는 있었을 거예요. 그런데 그 뭐 교수님을 한 번은 속일 수 있겠죠. 근데 저는 그 일을 삼십 년, 사십 년을 해야 될 수 있잖아요. 제 자신을 삼, 사십 년 동안 속이고 살 수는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거짓말할 게 따로 있지 삼, 사십 년 동안 어떻게 제 자신을 속이겠어요. 그, 그런 사고의 흐름을 거쳐서 결국에 아, 이건 안 되겠다라는 사실을 받아들이게 됐는데요. 그걸 인정했던 순간이 전 아직도 정말 생생하게 기억이 나요. 왜냐면은 굉장히 신비한 경험을 했거든요. 일단은 정말 말 그대로 폭풍 같은 눈물을 쏟아냈던 기억이 나요. 한 이십 분? 삼십 분 가까이 진짜 수도꼭지 튼 것 마냥 펑펑 눈물을 흘렸는데요. 원래 속이 안 좋을 때 속을 개워내면은 내가 먹은 게 눈에 보이고, 아, 내가 이걸 잘못 먹어서 탈이 났구나라는 걸 깨닫게 되잖아요. 그런 것처럼 눈물도 진짜 원 없이 펑펑 흘려보니까 내 잠재의식 깊숙이 억눌려 있던 어떤 감정들이 문제가 돼서 내가 이런 불편함을 느끼고 있구나라는 게 다 보이더라고요. 일단은 아들이 세계적인 명문대 합격했다고 온 동네방네 자랑하시던 부모님에 대한 미안함도 있었고요. 또 온 동네 사람들은 이미 제가 세계적인 명문대에 진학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갑자기 길 가다가 마주치게 되면 뭔가 수치스러울 것 같은 그런 느낌도 있었어요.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은 표면의식 수준에서의 감정이었고, 정말 고구마 줄기 마냥 그 깊은 곳에서 뿜어져 나오는 그런 감정이 핵심인데, 그게 뭐였냐면 사실 저는 그 세계적인 명문대라는 그 자리에서 엄청난 부담을 느끼고 있더라고요. 사실 부모님이 주변 사람들한테 우리 루크가 싱가포르의 그 명문대 합격했다 뭐 이런 말도 하셨고, 또 저한테는 뭐 그런 데서 박사면은 뭐 진짜 명문대 교수 되는 거 아니냐, 그리고 엄청 부자로 사는 거 아니냐, 그럼 며느리는 대체 어떤 사람을 데리고 오겠느냐 뭐 이런 말들을 하셨는데, 거기서 느꼈던 압박감이 너무 컸던 거죠. 생각해보면은 그때 당시 집안에 큰 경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저는 부모님과의 사이가 진짜 최악으로 치달았던 시기가 그때였는데, 이유가 바로 그런 압박감에 있었던 거예요. 왕이 되려는 자는 왕관의 무게를 견뎌야 되는데 저, 저에게는 그 무게가 너무 버거웠던 거죠. 그리고 그렇게 내 그릇의 한계를 인정하고 나니까 정말 마음이 너무나 홀가분했던 기억이 나거든요. 그 마음의 무게를 늘 짊어지고 있을 때는 몰라요. 그런데 그 무게를 내려놔 보면은 비로소 알게 되는 거죠. 제가 그걸 깨달은 순간에 정말 살면서 경험했던 것 중에 가장 신비로운 경험을 했는데 말도 안 되는 수준의 평온함을 느꼈어요. 그것도 거의 한 달 넘게. 그 평온함이 어떤 느낌인지 묘사한다면은 제가 호흡을 하고 있다는 사실을 늘 생생하게 인지하고 있었고요. 내 발바닥이 바닥에 닿아 있음을 느꼈고 공기가 내 피부를 스치고 있다는 것 또한 꽤나 생생하게 느꼈어요. 그리고 세계적인 명문대만 쳐다보던 루크라는 사람이 굉장히 뭐 야망 있고 그런 타기보다는 그냥 불안했었구나. 불안함을 달래기 위해서 저런 세계적인 명문대라는 걸 추구했었구나라는 걸 알았고요. 꼭 세계적 명문대가 아니라 국내에 아무 대학, 아무 연구실이나 가더라도 문제없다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. 그래서 저는 그때 당시에 이제 국내 연구실들을 알아보고 이제 몇 군데 연락을 했고, 그 중에 한 군데에서 지금 박사과정을 몇 년째 하고 있고 이제 어느새 마무리 단계에 와 있는데, 지금의 연구실에 진학한 이후에 제 연구 커리어가 정말 술술 잘 풀렸다는 느낌을 많이 받아요. 제가 세운 그 기록만 봐도 드러나는데요. 저희 연구실 역사상 가장 높은 수준의 학술지에 논문을 게재하기도 했고요. 그 덕에 언론에 노출이 되기도 했어요. 장학재단의 장학생으로 선정이 돼서 연구비 지원을 받기도 했고, 어, 누구나 들으면 아는 대기업에서 입사 제안도 받았어요. 저희 연구실 학생들이 스타트업이나 중견기업에서 입사 제안을 받는 건 굉장히 흔하게 있지만 대기업으로부터 공식적인 입사 제안을 받은 건 정말 전례가 없는 일이거든요. 이걸 보고 다들 너가 열심히 했으니까 좋은 결과가 있는 거지라고 말을 하는데, 저는 진짜 아무리 생각해봐도 제가 열심히 했던 적은 없거든요. 저는 정말로 일하고 싶을 때 일하고 놀고 싶을 땐 놀았어요. 제가 열심히 했다기보다는 그냥 온 세상이 저를 도와줬어요. 처음 연구실에 들어왔을 때 저를 가르쳐주던 선배가 진짜 똑똑하고 열심히 하고 또 친절한 친구였는데, 그 친구가 정말 저에게 많은 것들을 알려주었고요. 제가 하고 있는 연구가 세상에 많은 관심을 받는 게 아니라서 과제 업무가 다른 학생들보다 적어서 개인 연구에 집중하기 더 좋았어요. 그런데 또 그 분야에 관련된 몇몇 업체는 제가 가진 기술에 굉장히 큰 매력을 느끼고 저를 데려가기 위해 노력하는 그런 모양새가 생겨난 거죠. 이런 경험을 토대로 제가 깨달은 점을 한 줄로 정리하면 그래요. 내 길은 나보다 세상이 더 잘 안다. 저의 경우에 박사과정 진학은 반드시 거쳐야 할 저의 카르마였다고 생각합니다. 연구자가 되어 새로운 기술을 개발하고 세상을 이롭게 해야 한다는 것은 불변이지만 그 방식이 꼭 해외 명문대일 필요는 없었던 거죠. 그것은 그냥 사회에서 만들어진 일종의 판타지였던 거고 저는 그걸 믿었던 거예요. 그걸 추구했던 건 그냥 표면의식 수준, 즉 머리로 생각했던 거지 정말 제 잠재의식 깊숙한 곳에서 심장이 원했던 건 아니었던 거예요. 저는 그걸 사실은 부담스러워하고 있었으니까요. 아마 사회에서 보편적으로 믿고 있는 가치를 추구하고 있다면 대부분 이런 측면이 있을 거라고 봅니다. 그렇다고 보편적인 가치가 무의미하다고 얘기를 하는 건 아니에요. 돈도 많이 벌고 예쁜 배우자도 얻으면 좋죠. 그런데 그 방식이 내 머리로 어렵게 어렵게 생각하는 것보다는 코앞에 있는 선택지가 오히려 쉽게 쉽게 목표를 달성할 수 있는 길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. 이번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부탁드리고요. 루크앳미 채널 구독하면서 관련 영상 바로바로 받아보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